질투. 질투는 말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질투심을 아예 느끼지 못하게 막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인간의 본능이거든요. 사람들은 누구나 종종 자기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합니다. 특히 한국에서 태어났다면 비교와 경쟁이 어릴 때부터 익숙하지만 그 과정 중에 생기는 질투의 감정, 동료나 친구들 사이에서도 일어나고 사랑하는 사람을 향해서도 생기게 됩니다. 가만히 잘 생각해보면 친근하고 가까운, 어찌 보면 약간은 만만한 누군가보다 내 위치가 낮거나 어떤 매력 포인트를 덜 가졌거나 혹은 노력은 내가 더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저 사람이 더 많은 것을 가져가는 것 같다. 또는 나 아니어도 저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서 사랑을 많이 받거나 또 인기남, 인기녀 뭐 이런 거겠지? 쟤는 같이 늙어가는데 왜 여전히 이쁜 거야? 질투가 너무너무 난다. <laughs> 이런 분들도 계시겠죠? 언제 질투가 가장 크게 발생하고 이 질투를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에 대해서 안다면 오히려 큰 긍정적인 변화를 도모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질투는 언제 발생할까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질투가 생기는 때는 첫째, 요즘 삶이 바쁘지 않고 즐거움이 없을 때라는 것입니다. 삶이 즐겁지 않고 무료하고 지쳐있고 활력이 없는 와중에 주위 다른 사람들이 좋은 것을 가지고 있거나 행복한 모습을 봤을 때 질투가 쉽게 일어난다고 합니다. 남의 불행이 나의 행복이 되거나 행복까지는 아니어도 적어도 위로가 되는 마음을 갖는 분들, 쟤도 나처럼 힘들다고 하던데 하는 소식을 들으면 오히려 마음에 평화가 오는 분들, 힘든 자신의 상태와 똑같이 만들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아니라 밝고 활기차 보이는 상대를 보면 왠지 질투의 마음이 생긴다고 하는 분들 계시죠. 둘째로는 동질감이 있을 때 질투가 생기는 것입니다. 자기와 처지와 상황이 비슷한 사람한테 느끼는 것이 질투라는 것인데요. 먼 나라 사람이나 옛날 사람 혹은 나와 신분이나 처지가 확연히 다른 사람에게는 질투를 느끼는 법이 거의 없습니다. 블랙 스완의 저자로도 유명한 나심 탈레브 교수가 쓴 책에 Skin in the Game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여기 224페이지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질투는 지리적으로 가까운 사람들 사이에서도 생겨나기 쉽다. 이 말이 예수의 말에서 기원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데 이 말을 맨 처음 한 사람은 아리스토텔레스라고 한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질투에 대해 다음과 같이 시적으로 서술했다. 구두장이는 구두장이를 질투하고 목수는 목수를 질투한다.
그런가 하면 프랑스 철학자 장 들라 브리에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분은 질투에 대해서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질투는 같은 직업 사이에서, 같은 능력 사이에서, 같은 처지 사이에서 만들어진다. 셋째로는 비교를 하는 상황에서 질투가 생겨나게 됩니다. 비교는 뭐 당연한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요. 아무리 자신이 좋은 집이나 자동차를 가지고 있어도 근처 이웃이 더 크고 더 좋은 집, 좋은 자동차를 가지고 있으면 그 우월감 혹은 열등감에 의해서 질투가 생긴다고 합니다. 나와 비슷한 사람이 나보다 더 좋은 것을 가지고 있을 때 진심으로 축하해 주기는커녕 질투와 샘이 나는 분들 계실 수 있죠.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말, 배가 안 아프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질투라는 감정을 다스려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위치를 기준으로 삼아서 자신의 위치를 점검하는 것, 어쩌면 경쟁사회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성취욕이 강한 사람은 끊임없이 다른 사람과 비교함으로써 의욕이 생기기도 하죠. 이게 좋은 효과를 발휘할 때는 커리어를 성공적으로 이끌어갈 명확한 목표를 세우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끊임없이 자신과 다른 사람의 커리어를 비교하다 보면은 질투라는 고통스러운 감정에 빠지고 맙니다. 다른 사람이 성공하면 나는 왜 아직 이러고 있나 하면서 열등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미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75%가 넘는 사람들이 지난해에 누군가를 질투한 적이 있다고 응답을 했습니다. 인구 4명 중에 3명은 질투를 해봤다는 거죠. 누군가에게는 질투가 긍정적인 동기를 유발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질투 때문에 또 좋은 기회를 놓치기도 합니다. 자신보다 잘 나가고 더 성공한 사람들을 질투하다 보면 그 부정적인 알게 모르게 전달되는 그 기운이 좋은 인연들을 잃게 만들기도 하죠. 욕심이 끝이 없는 것처럼 비교를 하다 보면 이런 굴레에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끊임없이 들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이런 질투라는 감정을 바탕으로 오히려 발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참, 오늘 내용은 제 경험뿐만 아니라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내용을 참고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솔루션 첫 번째, 질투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다만 수치심이나 치욕감을 느낄 필요는 없습니다. 질투는 본능이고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오래된 주제입니다. 그래서 질투로 전쟁을 일으키기도 하고요. 여러 대작가들이 소설이나 문학작품의 모티브로 쓰여서 작품이 탄생하기도 했습니다.
최연소로 노벨문학상을 수상하였던 까미를 질투한 사르트르는 까미에 대한 질투로 노벨상을 거부했다는 주장도 있고요. 미인들 사이에서도 질투는 늘 일어나죠. 백설공주의 계모였던 왕비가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했다가 백설공주가 더 아름답다는 말을 듣자 막 죽이려고 음모를 꾸몄죠. 천재들 사이에서도 질투가 있었는데요. 르네상스 시대의 두 천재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미켈란젤로가 그랬습니다. 심지어 발명한 에디슨 그리고 니콜라 테슬라라는 과학자에게 에디슨이 미처 자신이 해결하지 못했던 직류 발전기의 개발을 의뢰를 했었어요. 하지만 테슬라 자체는 자신이 고안한 교류 발전기가 우수하다고 추천을 했는데요. 에디슨은 테슬라가 발명한 것이 우수하다고 인정하고 있으면서도 실제로는 그거를 직류를 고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질투를 또 못 이겨가지고 약속한 보수도 주지 않고 쫓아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누구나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독점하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최신형 갤럭시, 아이폰 등의 특정한 사물을 말할 수도 있고요. 좋아하는 이성이 생길 경우에는 다른 사람이 아닌 오직 나만 바라보고 사랑해주기를 바라게 됩니다. 직장이나 학교에서 마음에 드는 특정 친구나 동료가 나와만 친밀한 단짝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상대방이 이와 다르게 나에게만 집중하지 않고 다른 것에도 관심을 보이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그 사람도 자신만의 욕구가 있을 테니까요. 이렇게 되면 그 사람을 독점하지 못하기 때문에 또 질투라는 감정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질투심에 이어 찾아오는 수치심을 통제해 보는 것입니다. 부럽고 질투심이 폭발하고 나서 뒷담화하고 그 사람을 생각하느라고 내 시간을 계속 쓰고 낭비하고 그런 자신을 보면서 좀 한심해 보이기도 하고 수치심을 느끼고 이게 뭔가 악순환인 것 같죠? 그래서 극심한 질투가 만성적인 문제가 되지 않게 하려면 그 불편한 느낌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인정을 해버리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2019년 한 과학 연구조사를 살펴보면 어떤 일이 실제로 일어난 후에는 그 일이 일어나기 전보다 질투심을 적게 느낀다고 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예를 들어서 몇 주 후에 직장 동료가 당신이 원했던 자리로 진급을 할 예정이라는 소식을 들을 때 질투심을 느끼는 게 이미 동료가 진급했다는 사실을 떠올릴 때보다 더 크다는 거죠.
또 질투심이 생겼을 때 드는 속상한 마음에 대해서 스스로 불편해하면 인간이라면 누구나 느끼는 그 감정이 종국에는 자괴감과 수치심으로 변할 수 있다는 사실을 주의해야 합니다. 질투심은 통제할 수는 없지만 대부분의 경우 수치심을 느끼는지 여부는 스스로 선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질투심이 생겨도 괜찮다고 느긋하게 생각하면서 조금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수치심이 오래가지 않도록 스스로를 돌봐주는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남과 비교하는 게 아니라 과거의 나, 5년 전, 10년 전의 내가 지금 현재와 비교해서 얼마나 좋아졌는지를 살펴보고 현재와 미래를 위해 에너지를 쓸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자, 솔루션 두 번째, 비교에서 호기심으로 관점을 전환해 보세요. 남과 비교하면서 스스로 패배감에 빠지는 습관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기회를 뺏겼다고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먼저 호기심을 가지고 왜 자신이 다른 사람의 성공에 신경을 쓰고 있는지 생각을 해보고요. 그 사람의 성공에서 혹시 본받을 만한 점이 무엇이 있는지 탐색을 해보는 거죠. 그러니까 비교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한 단계 더 나아가서 그 중에 좋은 점이 있는지 보고 배워보는 겁니다. 장점을 쓱쓱 빨아들이는 빨대가 <laughs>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떤 결과를 얻은 것에 집중하기보다는 그 결과를 얻게 만들게 된 그 배경, 비결을 배워보는 겁니다. 나보다 명백히 잘하는 것이 그 사람이 있다면 그 노하우를 우리가 따라하고 배워보는 겁니다. 부정적인 시간을 쓰기보다는 호기심의 관점으로 배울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죠. 솔루션 세 번째, 현재 그룹에서 훨씬 더 월등해지세요. Outstanding, outlier가 되는 것을 목표로 노력을 하는 겁니다. 나의 성장의 원동력으로 질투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성공한 분들의 공통된 특징 중에 하나가 어린 시절 고난이 굉장히 많았다는 것인데요. 부모를 잃거나 가난한 때문에 힘들었거나 크게 다치거나 차별을 심하게 받았다거나 등등등 최근 성공한 사업가들 뿐만 아니라 위인전에 나오는 위인들의 거의 클리셰 같은 공통점입니다. 특정 인물을 고려하지 않더라도 어린 시절의 아픔과 고통이 성장에 대한 원동력이 그리고 에너지원으로 쓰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질투하는 이유는 본능적으로 소유욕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나에게 없는 것을 가지고 있거나 더 뛰어난 모습을 보고 질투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질투를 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상대방을 망가뜨리는 행동을 하는 것은 좋지 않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본인보다 외모가 뛰어난 사람의 얼굴에 상처를 내는 일이나 부모 몰래 동생을 괴롭히는 일이나 애인의 질투를 유발하기 위해서 거짓 상황을 만드는 일이나 동료를 질투해서 험담과 뒷담화를 하는 일, 이런 부정적인 것이 전부 나에게 되돌아온다고 생각하면 쉽게 그런 행동을 하지 않겠죠. 아무리 상대가 부럽고 질투가 나더라도 스스로 판단했을 때 정상적이지 못한 행동은 하지 않도록 좀 주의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보다는 또래 동료 그 이상의 압도적인 성과를 내보는 데 집중을 한번 해보세요. 제3자가 봐도 비교군이 비슷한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압도적으로 어떤 부분에서는 outstanding 해지는 거죠. 그러면 질투보다는 오히려 여러분에게 박수를 쳐줄 사람들이 좀 더 많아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남들의 질투는 우리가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그보다는 나 스스로, 내 스스로 통제가 가능하도록 노력해 볼 수 있겠죠? 정리하자면 첫째, 질투가 나면 그대로 인정을 한다. 수치스럽거나 치욕스럽게 느끼지는 말자. 둘째, 비교를 호기심으로 바꾸어 본다. 셋째, 현재의 그룹의 기준보다는 월등히 뛰어날 수 있도록 내가 조금 더 노력해보자. 질투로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주변에 혹시 지인들이 있다면 피하거나 잠깐 멀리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런 부분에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에너지를 쓰지는 마시고요. 여러분의 열정과 성공을 진심으로 좋게 봐줄 사람들을 우선순위로 두고 인간관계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질투나 열등감 등으로 자가 휘둘리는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정신의학자 아들러는 이런 말을 하기도 했는데요. 열등감을 부정적인 것으로만 해석해서는 안 된다. 개인이 느끼는 열등감은 결국 사회 속에서 사는 인간으로서 어쩔 수 없이 갖는 무력함이며 이를 자신의 모자람으로 치부하지 않을 때 오히려 사람들은 각자의 열등감을 자신의 목표에 다다르는 추진력으로 전환한다. 아들러의 이론에서 자신이 열등하다고 느끼는 것은 역으로 우월성의 추구로 이어지는 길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아들러가 말하는 열등감이란 자신의 완성 혹은 자아 실현을 추구하게 하는 원동력이며 남의 길과 나의 길을 구분하고 자신의 길에서 성장하는 것이라고 정의하기도 했습니다. 남과의 경쟁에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경쟁을 벗어나서 자신의 생활 양식을 가꾸고 미움받아도 흔들리지 않는 넉넉함을 만들어 보는 것, 이러한 자세가 저희에게도 필요한 것이 아닐까요? 질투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주변 친구나 가족이 있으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고요. 여러분만의 질투를 극복하는 꿀팁이 있다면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지적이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